네, 그게 완전 패턴처럼 쫙 깔려요, 화면 전체.
자, 출발 하네요.
어떤
오, 지금 오, 뭘 날라가고. 오, 큰 사고.
안 되겠는데.
이거 리크 바나나님.
다시 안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 이게 AI라 가지고
이거 리타 안 했으면 그냥 가요.
리타 아니에요.
네, 이건.
풀방님 너무 그거 됐네.
어?
자,
풀방님 메뉴에 SC가 뜬다는데요.
오, 아, 갔어요. 햄소스님 리타요.
SC.
이거
많이 잘해줬어요. 네.
연석을 밟았어요. 밟으면 안 되는데.
자, 뒤에 난리 났습니다, 지금. 돌님은.
<laughs>
어우, 뒤통수가 무섭다.
돌님 차가 너무 많아. 트래픽 갇혀있어요.
아니, 천천히들 오라.
오, 안 봤어요.
오.
오, 큰일 날 뻔했어요. 날라갔죠?
멀쩡해요?
네네네네.
아, 죄송해요.
아, 괜찮습니다. 예, 제가 뒤에 있었는데요, 뭐.
민도
박은 거죠. 또 이제
오, 또 날아갈 뻔.
모터홈에서 또 이제
지금 뒤에 난리 났어요, 세대가?
지금 돌님.
세대가?
오, 돌님 지금.
우라.
어우, 뒤에 무섭다.
심장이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지금. 약간
소울님이 자리를 막 함부로 주는 것도 아니야, 지금.
돌님은 이 레이스가 끝나면은 등수가 뭐든지 간에 재미가 있을 거야.
어.
소울님 인코스로 추월 시도 성공을 했고 속도가 매우 빨랐죠. DRS 다 썼어. DRS 다 썼어. 오, 레이님! 레이님 갔어요! 레이님 in을 푹 찔렀어요, 푹.
소울님?
아, 레이님이. 돌님이 레이님 추월, 소울님까지 추월해서 지금 한 번에 두 대를 추월했습니다. 왜냐하면 뭐지? 아이님 스핀했죠. 자, 돌님이 인코스로, 자, 이네스 다시 아웃으로 들어가진 않겠죠. 여기는 라인이 없으니까. 그런데 아, 보노님 휠 lock 걸리면서 라인을 크게 돌았어요. 그러면서 도현님이 추월에 성공을 했고, 네, 이어서 이제 노파와님도 이제 위기죠.
와, 돌림 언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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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자, 이제 slip이 부족해.
안 돼.
부족해.
엔진 온도.
아,
스봉.
직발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근데 아, 소은이도 보노님 추월을 했네요. 자, 이어서 레이님도, 레이님 이제 마지막 버스 chicane에서 브레이크를 잘해야 돼요. 자, 보노님 결국
악셀 떼고 갔어요.
결국은
박을까봐.
보노님은 소프트로 마무리 하셔야 될 것 같고. 어? 여기서 추월을?
오늘 잡힐 것 같아요.
오, 지금 이거 알론소 웨버, 알론소 웨버. 아, 야, 이거.
우와! 안 돼!
갔어요! 갔어요! 많이 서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
네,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지금.
그런데 DRS 받겠죠? 오, slip 받아요. 오, slip 받아요. 오, 받았어요.
봅니다.
오, DRS!
오, 야.
님, 오, 그거 잡았어요.
아깝다.
갈 뻔했죠.
아깝다.
그것도 밀크님 손잡고 갈 뻔했어요. 오, 밀크님이 또치님을 아, 약간 밟았어요. 아,
뭐 잡았네요 그래도.
아이고, 아이님 괜찮아요?
아, 저
아이님이랑 살짝 부딪혔어요.
또치님이 지금 핫하네. 지금 불알좌하고 지금 배터리. 오라라라라. 아, 우와, 살리셨다. 살리셨다.
타자 말자.
잠깐만. 아, 위에.
아, 오른쪽 end plate 없죠.
근데 19렙 medium이라서.
아.
오, 갔어요, 갔어요. 오, 갔어요. 백개님, 오,
백개님 어디 가세요?
살았어.
좋은 소리, 좋은 소리.
오, 살았다, 살았다.
백개님 어디 가세요?
아, 연석을 밟아버렸어, 연석을. 아.
아, 욕심 부렸어, 욕심 부렸어.
아, 연석 정도 썼을 것 같고요. 하지만 그래도 남아요. 그래도 타이어 남습니다.
아, 마프님이 되게 애매하네.
마프님이 지금 이제 여기도 의지하면 또 마프님이죠. <laughs> 세이프티가 나오라고 지금 기도를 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자, 또치님 DRS.
번호님, 또치님 딱 붙었어요.
오, 이거 위험한데.
오!
자, 또치님이 in으로 들어갑니다.
아, 이거 blue.
야,
야, 또치님 진짜.
네, 두 분 다 잘하셨다.
네, 굉장했어요.
붙었어요.
다음 뭐 다 뻔했는데.
도라에몽님 이거 쓰고 한번 갑시다. 따라갑시다. 오, 오르즈 딱 올라가면 예.
오르즈 배틀.
밟아라, 밟아라. 오, 아, 오, 아,
살았어, 살았어. 야, 도라에몽님 그걸 잡았어.
끼고 가셨어.
한번 해보려 했는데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야,
저렇게 잡는 거구나.
야, 도라에몽 진짜 잘 잡았네.
아.
와.
예, 배웠습니다.
계속 끌면은 백현이 뒤에.
어? 아이님 인터.
어? 아이님 인터?
이야,
이거는
윈터 아이님 혹시 아까 전에
있나요? 아, 안 되죠. 오, 그런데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았어요.
오, 잘 뺐다. 오, 잘 빼셨다.
진짜 위험했다. 잘 뺐다 이거.
앞으로 이동하셔야 돼. 앞으로 이동하셔야 돼.
네, 조금씩 움직이셔야 돼요.
네, 움직이면서 탈출로로 나오세요.
네.
오, 그런데 와, 불안해. 불안, 불안해. 네, 도라에몽님, 도라에몽님 가죠, 가죠. 오,
소니 빨리 움직이셔야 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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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앞으로 움직이셔야 돼. 앞으로, 앞으로.
예, 찔끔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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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끔찔끔.
오죠.
예, 갑니다, 갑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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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 뒤는 아인 마푸니 피트 드디어 이거는 이제 그런 일도 백인이 앞이 가능성이 높은데.
이러면 백희님이
각도기님은 버티셔야 되고, 아, 우바님 따셨죠? 땄죠? 아, 속도 차이가 많이 나네.
나왔어요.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마푸니 빨리 가, 마푸니 빨리 가.
아,
오르즈 가자!
가자. 가자.
오? DRS, 오, ERS 쓰면서 올라왔어요.
야, 이거 인 됐다, 인 됐다, 인 됐다.
만만치 않습니다. 아,
아, 와, 우와.
좋아요.
깔끔합니다.
아, 제대로. Sector 1 fastest. 아, 영혼까지 끌어다 모았죠.
예.
영끌 성공.
지금 1, 2등 페널티 한번 봐야겠다.
아, 나일론님이 먼저 계셨던 지박령이시구나. <laughs> 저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저 돌림이랑 거의 비슷한 자리였어요.
<laughs> 에,
아니, 이게 이거 베이스 바꾸고 스핀할 것 같으면 진짜 느낌이 와요.
네. 아.
그거 믿고.
네.
아.
근데 느끼고 죽었네요.
예. 아, 죽는구나. <laughs> ESC 빨리 누를 수 있겠네.
오, 예.
여,
전에 알았어요. 나 죽겠다.
<laughs> 다음에 인사 미리 해주세요.
<laughs> 저 죽을게요. 이러고 죽어야겠다, 이제.
<laughs> 갑니다.
아, 진짜.
진짜 2초씩 잡았네.
아,
오. 자, 오, 이거 좋아요.
다시 벌어졌는데요?
각도기님, 각도기 나왔어요.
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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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
갑니다, 갑니다.
DRS 받았어요?
안 가, 안 가.
자, 비바님.
아.
아,
야, 여기서 in으로 들어갔습니다.
야, 야.
간신히 진짜 한 뼘 차이로 각도기님이 땄어요. 와. 오, 잡아요. 0.4초. 이거 잡죠? 자, 그런데 살짝 모자랄 것 같거든요.
모자라요, 모자라요, 모자라요.
아웃에서 들어가 봅니다만 안 되죠.
예, 각도기님이 이게 오!
실수! 아! 스핀했어, 스핀했어.
아, 이게 뭔가요?
오, 이런 마푸님 다 잡았죠?
아, 타이어가 밀려요.
아, 아이님 retire. 자, 지금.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르주 1등 크리스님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렇죠. 크리스님이 1등이죠.
아,
크리스님이 먼저 가셨어, 오르주에서.
유님 어디서 가셨어요?
유님 다른 데서 가셨어요.
다른 데서 그냥 혼자 가셨어요.
아, 오르주 아니구나.
그러니까 오르주는 크리스님이랑 나일론님이랑 도윤님이에요.
아, 그리고 이제 아이님까지.
아, 네, 뭐가 있을 겁니다.
희망의 오르주.
오르주에서 희망이 있지 않을까 지금.
네, 뭐가 있을 겁니다.
자세히 보시면 오른쪽에 4명 서 있을 거예요.
네.
서서
손짓, 네, 손짓하고 있을 거예요.
사실 뭐 일반적으로 그 position gained는 역시 이제 마푸님이 가능성이 높고.
야, 마지막 시케인.
아니라, 이야.
이야, 진짜 잘하셨다, 브레이킹.
네, 브레이킹 완전 깔끔했네. 다 잡았죠? 여기서 0.2초를 이득을 봤어요.
각도기님이 이게 그 수비를 딱 미들로 계속 막으셔가지고 이게 애매해요. 어디로 가야 될지.
자, 오르주에서 과연?
어서 오세요.
근데 이게 또 탈출이 애매해져서 이런 식으로
야,
딱
DRS 받고.
이야.
자, 마포님이 아웃으로 치고 와요. 자, 들어갑니다. 아이고, 충돌. 아무도 안 박살났죠.
아,
멀쩡해요. 윙 다 멀쩡해요.
아깝다.
아, 네. 아깝다.
남았으니까.
아.
어? 자, 마포님 이거 나머지 두 랩을 qualifying pace 가야 돼요. 어? 잠깐만, 노파워님인가? 아닌데?
스핀이에요.
노파님 스핀.
아, 노파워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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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들 주거니 받거니.
이분들. 네, 도윤님이 압도적으로.
알겠습니다. 네, 네. 또 친.
도친님.
안 돼. 빨리 빼야 돼, 빨리 빼야 돼.
유바.
아, 웬일입니까?
아.
이게 피트를 해야 되나요? 또. 근데. 오, 밀바님!
님.
아, 밀바님 결국 버티지 못하고, 아.
아, 그래도
지금 잡았어요, 다행히. 어? 근데 윙이 왜 살아있지?
은.
아연.
지금
자, 마포님이 타이어 거의 90% 넘게 썼을 것 같은데. 자, 마포님 1등.
어?
아, 밀바님 올라왔어요.
나이스.
백혜님.
아.
제가 말했잖아요. 페널티 싸움이라고.
야, 근데 밀바님 2등?
아.
와.
대박인데?
한 90대 90% 안 돼요? 타이어?
근데 밀바님이 아까 그거 사고만 안 났어도 1등이었네.
근데
도레몽님.
아, 그럼 밀반이 마지막에 그 3초 페널티 먹은 게 순위가 바뀐 거네요.
네, 그거
간 거예요, 그것 때문에.
아, 아깝다.
5등 할수
진짜 아깝다.
네, 진짜 아쉽네요, 밀바님이.
하나만 덜 받을 거 마지막에 받아가지고.
아, 마지막에 저는 스핀하면서 받아버렸어요. 아, 잘 가고 있어요.
아,
마지막 페널티가 너무
각도기님이 4등 되셨네.
각도기님도 받으셨나? 마지막에?
각도기님이 페널티를 2랩 전인가 1랩 전에 한 번 받으셨고 3초를.
그것 때문에
와. 벨케님 18 그리드. 와, 벨케님 18 그리드. 와.
그러니까 백현님 DOD.
횡단 횡단.
오늘도 파워님 포인트 없어요.
소님.
파워님도 포인트.
그래도 노파님 그래도 완주를 하셨어요.
저 마지막 바퀴 때
네, 완주하셨어요.
없었어요.
개판인 날에.
수고.